자, 백십사 회차 전산회계 일 급 문제 육 번입니다. 다음 사항을 조회하여 다음, 다음의 답안을 일 호 문제 답안 작성 메뉴에 입력하시오 입니다. 자, 전산회계 일 급에서 나오는 총, 어, 횟수는 여덟 가지 중에 세 문제가 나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어, 총계정 원장, 두 번째가 계좌명 원장도 해당이 돼요. 두 번째는 거래처 원장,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일월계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현금 출납장, 다섯 번째는 재무상태표. 여기까지는, 어, 회계 이 급과 동일하게, 어, 출제됩니다. 근데 문제의 깊이가 조금 다른 것 뿐이고 동일하게 출제돼요. 이거 받고 플러스 부가가치세에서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세금계산서의 키, 아니다, 세금계산서의 키워드다 라고 하면은, 어, 세금계산서 합계표입니다. 이거는 이제 거래처도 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부가가치세 관련해서 거래처도 나온다 이러면은 세금계산서 합계표로 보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부가가치세 신고 기간으로 따지면은 부가가치세 신고서입니다. 그 다음에 면세나 카드 같은 경우에, 어, 해당하는 부분에 조회를 하기 위해서는 메인 매출장도 해당이 됩니다. 사실 이제 육 번, 칠 번 어찌 않은데 팔 번에서 많이 틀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덟 가지 중에 세 문제가 나오는데 여기서 플러스 알파가 있어요. 약간, 어, 특별 출연하는 문제가 좀 나옵니다. 특별 출연. 아주 가끔인데. 그게, 첫, 그게 뭐냐면은 특별 출연 첫 번째가 손익계산서. 손익계산서도 아주 가끔씩 문제가 출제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원가명세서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가끔으로, 어, 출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여덟 가지 중에, 어, 세 문제가, 어, 출제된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특별 출연으로, 어, 손익계산서나 원가명세서도 나올 수 있다는 점 이렇게, 어, 참고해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한번 문제를 한번, 어, 봅시다. 원래 이 장부조회는요, 키워드 파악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핵심 키워드를 봐야 돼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 삼월에 발생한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 중 발생액이 가장 적은 계정 과목과 금액은 얼마냐? 자, 이겁니다. 삼월에 발생한. 이거 한 달짜리죠.
이 부분이 키워드가 되고, 그러니까 그 다음 이 번 이천이십사 년 이월 말 현재 미수금과 미지급금의 차익은 얼마인가? 반드시 양수로 기억할 것. 자, 이거 무슨 무슨 말 현재, 이게 키워드가 돼요. 그 다음에 삼 번 이천이십사 년 제일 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기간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은 얼마냐? 부가가치세, 이 부분이 키워드가 됩니다. 자, 그러면 대충 파악이 되겠죠. 한 달 단위는요, 한 달 단위나 아니면은 계정 과목에 현금을 덧붙여서 나오는 경우에는 일월개표로 보아주시면 돼요. 특정 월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이건 일월개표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다 적중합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무슨 무슨 말 현재는 재무상태표로 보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삼 번은 부가가치세죠. 그렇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신고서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세 문제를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일월개표부터 자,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클릭합니다. 자, 일 번입니다. 자, 삼월에 발생한 일 판매비와 일반관리비 중 발생이 가장 적은 계정과목과 금액입니다. 날짜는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자, 여기에 밑에 내려보시면은 판매비와 일반관리비가 존재를 하는데 현금이나 대체를 물어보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적은 금액은 어디 있니, 어디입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이 범위 안에 찾으면 돼요. 자, 얼마입니까? 오만 원, 팔만 오천 원, 구만 팔천 원, 오만 원, 오만 원 제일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정답은 기업 업무 추진비입니다. 그래서 금액이 얼마냐면은 오만 원이다. 이렇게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이월 말 현재 미수금과 미지급금의 차액은 얼마인가? 자, 재무상태표죠. 자, 클릭합니다. 자, 이월 달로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월 달에 해당하는 미수금 잔액은 얼마냐면은 이천이백오십삼만 원. 그럼 여기 밑에 보시면은 미지급금 금액이 있는데, 이 밑에 미지급금 금액은 얼마냐면은 천육백팔십만 원. 자, 이천이백오십삼만 원에서 천육백팔십만 원만큼 빼주면 돼요. 얼마예요? 오백칠십삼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삼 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일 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기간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은 얼마입니까? 자, 여기에 부가가치, 부가가치세 신고서. 자, 클릭합니다. 자, 일 기 확정이죠. 사에서 유월입니다. 여기서 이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은요, 매입 쪽으로 보아주시면 돼요. 매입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매입 쪽으로 보아주시면 되고, 그럼 여기에 보면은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을 묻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을 묻는 게 아니고 세액을 묻는 거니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얼마예요? 삼백육만 원이다. 이렇게 예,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그럼 이런 문제 답안 작성해서 어, 입력해 주면 돼요. 계정 과목은 여기 기업 업무 추진비, 금액은 오만 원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오백칠십삼만 원 해주면 되고, 삼백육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답안을 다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문제 풀이 및 해설이 어, 모두 다 끝났습니다. 전산회계 일 급은 어, 문제 뭐 어렵다 쉽다라기보다는 어려우면은 합격률이 이제 많이 떨어질 거고, 쉬우면은 쉽다고 합격률이 높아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충분한 준비와 어, 실수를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는 많은 이제 어, 수련이 좀 필요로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고 어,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위에서 이제 얘기했지만 후기를 읽어볼 때 공부하는 양과 그 다음에 그 공부하는 시간을 꼭 한번 보아주세요. 어떤 후기라도 두 시간만, 두 시간씩 보고 합격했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거의. 그런 사람들은 어디서 배워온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후기를 읽을 때도 너무 자극적인 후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극적인 후기들이 많으니 어, 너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그러니까 남들은 이 주만 합격하는데 나는 왜 합격 못하냐. 솔직히 말해서 전, 전산회계 일 급을 한 번에 합격한 사람도 있지만 세 번, 네 번, 다섯 번 시도한 사람들도 생각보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어, 불합격하신 분들은 꼭 이번 팔월 달에 시험을 꼭 쳐서 합격하시고요. 처음이신 분들은 그래도 한번 경험도 해보는 것도 좋지만 합격, 합격, 한 번에 합격할 수 있으면은 가장 좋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합격 못하더라도 꼭 다음 시험 때는 꼭 합격을 하시는 걸, 어, 이제, 어, 합격을 하시는 걸, 어, 저는, 어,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거는 긍정적으로, 어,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무 이 급 때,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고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